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꾸준한 인기와 선택을 받고 있는 게이밍 노트북 이천이십삼 오멘 십육 라이젠 칠 라이젠 칠천 시리즈 지포스 RTX 사천육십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실력만이 너를 증명한다. 라이젠 칠 칠천팔백사십 에이에스 RTX 사천육십 탑재. 대화면 십육 점 일. 고해상도 QHD IPS. 밝기 삼백 nits. 주사율 이백사십 헤르츠. 색재현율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모던한 디자인과 사구역 RGB 백라이트. 오멘 게이밍 허브. 오멘 쿨링 시스템. 편리하고 다양한 포트. 주요 포인트를 한눈에 요약해볼게요. 일. AMD 라이젠 칠 칠천팔백사십 에이에스 프로세서. 이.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천육십. 삼천오백십이 기가바이트 피클리젠 사 NVMe SSD. 사. 와이파이 육 이. 오. 유에스비-C PD 충전 백 와트. 육. QHD 이백사십 헤르츠. 칠. 오멘 템페스트 쿨링. 팔. 오멘 게이밍 허브. 오멘 십육, 일 게이밍 노트북을 경험하세요. AMD 라이젠 칠 칠천팔백사십 에이에스 프로세서, 엔비디아 RTX 사천육십, QHD 이백사십 헤르츠 디스플레이까지 모두 갖추고 있으며 오멘 템페스트 쿨링 시스템과 오멘 게이밍 허브로 게임을 더욱 즐겁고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게임은 좋은 느낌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최대 이백사십 헤르츠, 십육, 일 QHD 대형 디스플레이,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 수명 및 뱅앤올룹슨 프리미엄 사운드를 즐겨보세요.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천육십 팔 기가바이트. 게임, 스트리밍, 크리에이티브까지 초고효율 엔비디아 에이다 러브레이스 아키텍처 기반의 RTX 사천육십과 함께 최신 게임과 앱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최첨단 GPU, 엔비디아 에이다 러브레이스 아키텍처, ray tracing 코어, 사실적이고 몰입감 높은 그래픽, AI 가속 성능, 엔비디아 DLSS 삼, 엔비디아 리프레시 저지연 플랫폼, 승리를 위한 최고의 게임 반응성, 엔비디아 인코더, 라이브 스트리밍을 위한 엔비디아 브로드캐스트.
AI 기반 음성과 영상, 엔비디아 스튜디오, 크리에이티브의 생산성을 높이다. 성능 및 안정성, Game Ready 및 스튜디오 드라이버. 십육, 일 QHD, 삼백 니트 이백사십 헤르츠, 대화면 선명한 고해상도 디스플레이. 대화면 십육, 일, bezel-less로 전체 바디 사이즈는 십오, 육과 비슷하며 고해상도 QHD, 밝기 삼백 니트, 주사율 이백사십 헤르츠, 색재현율 sRGB 백 퍼센트, low blue light로 완벽한 디스플레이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스펙을 요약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운영체제 윈도우 십일 홈 육십사 비트, CPU AMD 라이젠 칠 칠천팔백사십팔 코어 십육 thread 프로세스, 그래픽 엔비디아 지포스 RTX 사천육십 지디디알 육 팔 기가바이트, 디스플레이 사십 점 구 센티미터 십육 점 이영 QHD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사백사십 이백사십 헤르츠 IPS low blue light flicker free. 메모리 디디알 오 오천육백 메가헤르츠 십육 기가바이트. 저장장치 피클리 사 점 영 엑스 사 미터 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